등신같이 지 남편도 제대로 챙기지 못해서 뺏기는 주제에 어디서 까불고 있어.
김지원, 너 말 다 했어?
그래, 다 했다. 어쩔 건데? 어쩔 거냐고. 한 대 치게 해달라고? 니까짓 게 그럴 용기나 있어? 너 지금 나 쳤어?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정말 막 나가자는 거지. 이리 와, 너도 한번 맞아봐. 어쭈, 너 지금 내 손 잡았어? 이거 놓지 못해?
넌 고등학교 때나 지금이나 나한테 안 돼. 어디서 거지 같은 게 상대를 보고 까불어야지. 아, 부동산이구나. 집 내놓은 거. 여보세요?
여기 짬뽕 부동산이에요. 지금 사시는 전셋집 맘에 들어 하시는 분이 계셔서 전세 계약서 쓰기로 했어요. 근데 손님이 전세 계약 중도해지하시는 상황이기 때문에 집주인 대신해서 새로운 임차인 관련한 부동산 수수료를 모두 지불하셔야 하는 거 아시죠?
네, 그렇게 할게요. 부동산 수수료 금액 문자로 넣어주세요. 바로 이체해드릴게요.
네, 지금 문자로 수수료 금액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새로 이사 오실 분이 가능한 한 빨리 이사하고 싶으신 것 같던데 언제쯤 집 비워주실 수 있죠?
그렇지 않아도 내일 오전에 이사하기로 했으니까 내일 오후부터 이사 오시는 데는 지장 없으실 거예요.
그럼 계약서 날짜를 월요일로 해서 쓰도록 할게요. 근데 이사를 굉장히 자주 다니시네요. 무슨 사정이 있으세요?
그냥 아파트 생활이 너무 답답해서 전원주택으로 이사 가려고요.
아, 그러셨구나. 그럼 이사 잘하세요. 그리고 혹시 나중에 부동산 투자하실 일 있으시면 꼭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세요. 이제 내일 오전에 이사만 하면 끝이구나. 왠지 마음이 홀가분하고 좋긴 한데 뭔가 허전해. 엄마한테 큰 도움 받았다고 나타난 남석 씨가 집도 주고 날 도와주겠다고 하니 든든하긴 하지만 다른 한편으론 일이 너무 잘 풀려서 불안해. 새로운 집으로 이사도 가게 되었고 우연히 만난 남석 씨가 좋은 사람 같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오랜만에 짬뽕보살한테 가볼까. 가만히 돌이켜 생각해보니 짬뽕보살이 한 말이 거의 다 맞는 것 같아. 나 죽이려고 하는 시어머니와 김지원. 결국은 시어머니란 여자는 엄마 돌아가시게 만든 거야. 나 대신해서 엄마가 돌아가신 것 같아. 이사가는 집도 어떤지 궁금하니까 가서 이것저것 물어보자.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웃기다. 성당 다니는 내가 이렇게 무당집 찾아가는 거 보니 아무래도 맘둘 곳이 없고 불안해서 그런가 봐. 오랜만이네. 일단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보살님.
어서 들어와서 앉아. 오랜만이네.
네, 잘 지내셨죠?
나야 늘 똑같지. 나도 요 며칠 산에 기받으러 갔다가 오늘 새벽에 돌아왔는데 마침 잘 왔다. 내가 신기 올라왔을 때 봐주면 백발백중이거든. 뭐가 궁금해서 온 거야?
여쭤볼 게 몇 개 있는데 그중 첫 번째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남편과 이혼하고 이제 나와서 따로 살고 있는데 시어머니라는 사람이 심부름센터에 절 납치하라고 시켰더라고요.
근데 점집 와서 물어볼 거 있으면 먼저 해야 할 거 빠뜨린 거 없어? 산신령님 부르려면 복채를 올려놔야 오시지.
아, 맞다. 여기요, 복채.
그걸로는 복채가 부족해. 내가 산에 가서 기받아온 날은 스페셜 산신령님이 오시기 때문에 그거 두 배 올려놓아야 산신령님이 오시지.
두 배나요?
아무리 스페셜 산신령님이어도 두 배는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돈 아까우면 그냥 가던가 이 썩을려나. 내가 기받아온 날은 두 배가 아니라 백 배까지라도 돈 주고 점 보려는 사람이 일산에서 강남까지 줄 선다고. 네 팔자가 너무 안쓰러워서 두 배만 받는 건데 그게 부담스러워? 넌 다른 복은 없어도 재물복은 타고난 년인데 왜 그렇게 쪼잔하게 사니?
제가 잘 몰라서 그런 것 같아요. 불쾌하셨다면 죄송해요. 여기요, 복채. 세 배 올려놨어요. 왜 난 매번 여기 오면 주눅 드는 걸까? 그래도 신통하게 잘 맞추니까 괜찮아.
진작 그랬어야지. 그래서 네 시어머니가 널 납치까지 하려고 시도했었다고? 아주 죽일 년이구나. 그래서 뭐가 궁금한 건데?
제가 일단은 그 심부름센터 직원 회유해서 시어머니에게 저 해외로 이민 갔다고 말하라고 해서 그렇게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시어머니란 여자에게 제대로 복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지 궁금해서 찾아왔어요.
그 늙은 여자에게 복수하고 싶다고? 알았어. 우리 스페셜 산신령님께 한번 여쭤보자. 아무튼 널 납치까지 하려고 했다니 보통 여자가 아닌 건 확실해.
산신령님, 우리 김유진이가 힘겨운 결혼 생활을 도저히 못 버텨 이혼까지 하게 되었는데 그 시어머니란 여자가 납치까지 시도하고 온갖 해코지를 하려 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 늙은 여자에게 시원하게 복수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십시오, 산신령님. 비나이다, 비나이다, 산신령께 비나이다. 아싸라비아 뚜까포가!
이 무당집에 벌써 세 번째 방문인데 저런 모습은 보고 또 봐도 적응 안 된다. 산신령님이 무슨 말씀을 해주셨나요?
가만히 있어봐. 산신령님이 지금 말씀 중이시니까.
네.
우리 스페셜 산신령님이 네 주변에 너 대신해서 죽은 사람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네 주변에 혹시 죽은 사람 있니?
얼마 전에 친정엄마가 돌아가셨어요.
그랬구나. 네 엄마 죽인 거 네 시애미였던 여자가 죽인 거야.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그 여자 보통 사람 아니야. 너 꼭 그 여자에게 복수해야 하는 거니?
네, 제가 다치는 한이 있더라도 엄마 한은 꼭 풀어주고 싶어요. 무조건 복수하고 그 집안 끝장내버릴 거예요.
너 같은 사주 가진 애는 죽기 전까지 고집을 못 꺾으니 어쩔 수 없겠구나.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 넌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사주에 불이 가득해. 그리고 네 시애미도 불이야. 그래서 둘이 싸워봐야 서로 상처만 남는 진흙탕 싸움이 되어버릴 거야. 네 시어머니란 사람 지금 너 혼자서 감당하기 버거운 상대야. 그래서 그 싸움에서 이기려면 물이 가득한 사주를 가진 사람이 필요해. 그래야만 그 타오르는 불길을 꺼버릴 수 있거든.
사실 얼마 전에 엄마한테 도움받았던 사람이 나타나서 저 도와준다고 했어요. 혹시 그 사람이 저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인가요?
잠시만 기다려봐. 우리 스페셜 산신령님께 여쭤볼 테니 그 사람 이름이 뭐야?
오남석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생년월일은 제가 모르는데.
그런 건 몰라도 괜찮아. 우리 스페셜 산신령님은 다 보실 수 있거든. 그럼 기다려봐. 우리 산신령님께 여쭤볼 테니.
산신령님, 우리 가여운 김유진이에게 나타난 오남석이라는 사람이 김유진이에게 도움을 주는 귀인인지 아니면 김유진이에게 해를 끼칠 사람인지 알려주십시오, 산신령님. 비나이다, 비나이다, 산신령께 비나이다. 샤발라바비비고 박대툰 뽕짬.
이게 뭐지?